십 년 전 대학교 여름방학 때에 겪은 실화를 이야기할까 한다. 방학 내내 집에 있기도 뭐하고 해서 친한 친구와 둘이 이박 삼 일 여행을 가기로 계획을 짰었다. 어디로 갈까? 친구랑 상의 끝에 동해나 부산 쪽 해수욕장은 사람들도 붐비고 사람 구경만 하고 오겠구나 싶어서 고심 끝에 거제도라는 섬으로 여행을 가기로 결정을 내렸었다. 그렇게 둘이서 가방 하나씩 둘러매고 친구와 나는 아르바이트로 일한 돈을 모아서 거제도로 출발을 했다. 처음으로 친구랑 단둘이 가는 여행이라 떨리기도 했고 낯선 도시에 간다는 자체가 조금 두렵기도 했지만 재미있게 놀다가 와야겠다는 생각으로 친구와 나는 잔뜩 기분이 업된 상태였다. 버스를 타고 거제도에 도착을 했는데 낯선 곳이라 그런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고 눈앞에 저 멀리 해수욕장이 보이는데 사람들이 즐겁게 피서를 즐기고 있었다. 우리는 저 멀리에 보이는 해수욕장으로 가기 위해 지나가는 택시를 잡았다. 친구와 나는 아저씨, 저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러는데 좀 한적한 곳은 없나요? 라고 물었더니
한적한 곳이라. 음, 여기서 삼십 분 정도 더 들어가면 있긴 있는데, 거기로 가죠?
삼십 분 정도 더 가야 한다고 해서 우리는 그렇게 해달라고 했다. 그렇게 우리는 택시 안에서 친구랑 수다 떨면서 택시 아저씨가 데려다준 한적한 해수욕장에 도착을 해서 내리게 된다. 근데 이곳은 피서를 즐기러 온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다. 친구와 나는 일단 텐트라도 쳐야겠다는 생각에 마땅한 자리를 찾고 있었다. 우리는 여기저기 적당한 장소를 찾았고 평지가 고른 곳에 텐트를 치고 있는데 친구가 갑자기 다른 곳으로 옮기자고 했다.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그냥 텐트를 치고 빨리 수영하러 가자고 했다. 그런데 친구가 손으로 가리키면서 텐트 친 곳에서 오십 미터쯤 떨어진 곳에 작은 무덤이 있다고 말했다. 확인하러 가보니 정말로 비석도 없는 작은 무덤이 있었고 우리는 너무 놀래서 텐트 치는 걸 멈추고 부랴부랴 또 다시 짐을 챙겨서 약간 고지대의 바위 쪽에 소나무들이 많은 곳으로 자리를 옮겼다.
옮긴 자리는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불편했고 물을 바닥에 내려놓으면 흘러내릴 정도의 경사였다. 그래도 그 무덤이 있는 쪽보다는 불편했지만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았고 경사가 심해 텐트 양옆을 소나무에 묶고 그렇게 텐트를 쳤다. 텐트를 설치하고 나니 어느새 오후 여섯 시 정도가 됐고 나와 친구는 바다에 뛰어들어 신나게 수영하면서 놀았다. 한참 놀다가 날도 어두워지고 배도 고파서 우리는 집에서 가져온 삼겹살을 구워서 먹었다. 친구랑 고기와 술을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내던 중 갑자기 어디에선가 자갈돌맹이를 바닥에 던지는 소리가 나는 거였다. 나는 깜짝 놀라서 작은 소리로
야, 방금 들었냐? 누가 우리가 여기 있는 줄 알고 강도짓 하러 온 거 아니야?
라고 말하니까 친구도 깜짝 놀라 무서웠는지 돌덩이처럼 가만히 있었다. 순간 우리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서로 바라보며 멀뚱멀뚱 있었는데 그런데 또다시 자갈을 바닥에 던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였다. 날도 어둡고 여긴 우리밖에 없는데 공포로 몸이 반응을 해서 그런 건지 나도 모르게 친구를 바라보았다. 친구도 무서웠는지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친구를 보니 친구 손엔 과도칼을 꽉 쥐고 있었다. 친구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큰 소리로
거기 누구야?
한참을 서로 말없이 뜬 눈으로 그러고 있었는데 이번엔 소나무 긁는 소리가 나는 거였다. 친구는 짜증이 났는지 다시 한번 벌떡 일어나더니 소리가 나는 소나무 쪽으로 다가가서 또 한 번 소리를 질렀다.
누구야? 누군데 자꾸 돌 던지고 나무를 긁고 쥐러오랴?
근데 친구가 무슨 일인지 거기서 가만히 있었다. 한참 있다 멍한 표정으로 나에게 오더니
야, 저쪽에 어떤 여자가 나보고 이리 오라고 손짓해.
나는 친구가 장난을 치는 줄 알고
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 시간에 여자 혼자 돌아다니겠냐? 헛것본 거 아니야?
내가 한 말을 듣고 친구가 또다시 그곳으로 가서 쳐다보고 오더니
야, 진짜 있어. 농담 아니야. 지금도 나보고 이리 오라고 손짓해.
나는 어떻게 생겼냐고 물어봤고 친구가 하는 말로는 소나무 근처로 가서 두리번 거리다가 왼쪽을 바라보았는데 얼굴은 자세히 안 보였고 긴 머리의 여자가 오른손으로 위아래로 흔들면서 이쪽으로 오라고 손짓을 했다고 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친구와 나는 공포에 몸을 떨었고 그곳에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텐트는 놔두고 허겁지겁 대충 짐을 챙겨 친구와 피서객들 있는 근방 쪽으로 이십 분 동안 뛰어서 도망 나왔고 근방에 피서객들 쉬는 곳이 있어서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아침까지 뜬 눈으로 날밤을 샜다. 아침이 되자 우린 집에 빨리 가기 위해 텐트를 거들어 다시 그곳으로 갔다. 근데 친구가 하는 말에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고 말았다. 자기가 봤다던 여자가 있던 곳을 손으로 가리키더니 저쪽에서 날 쳐다보더니 오라고 손짓을 했다고 했고 여자가 있던 곳은 해변 낭떠러지였다. 친구와 나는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한동안 말문이 안 나왔다. 그리고 낭떠러지 밑엔 우리가 가지고 왔던 생수와 술병들이 떨어져 있었다. 이 이야기는 실화를 경험한 일이며 십 년이 지나고서도 가끔 그 얘기를 하면 친구는 나에게 이런 말을 한다.
그때 내가 여자한테 홀려서 갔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데 후에 내가 알아본 결과 이런 해안가 절벽이나 산속 절벽에 사람을 유인해서 죽이는 귀신이 있다는 걸 알았다. 실제로 태국에서도 소녀 귀신에 홀려 절벽에 추락할 뻔한 남성을 구조한 사건이 실제로 있었다. 시청하신 분들도 혹여 피서를 즐기러 가거나 여행을 갈 때 인적이 드문 외진 곳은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